CNB와 대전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교직원과 학부모 등 교육가족의 건강을 위해 몸과 마음의 치유를 돕는 힐링 닥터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조선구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전광역시 교육청 에듀힐링센터는 몸과 마음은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대주제 아래 일상에서 몸과 마음을 돌보는 학교 문화와 가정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하여 HD 행복연구소 조벽 교수를 초청하여 대전 평생학습관 어울림홀 대강당에서 힐링 다음은 빌리빙이다 라는 주제로 힐링 닥터 콘서트를 개최하였습니다.
했어요. 이 에듀 힐링 센터 대전 뭔가 아는 것 같아요.
우리 대전교육청에서는 에듀 힐링 센터를 지금 7년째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학생들, 우리 교직원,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건강 지원을 위해서 컨설팅도 하고 코칭을
했어요.
이어진 특강에서 조벽 교수는 건강한 몸을 위하여 심호흡의 필요성에 대해 역설하고 몸, 마음, 정신과 관계 네 가지에 대하여 유념해야 할 사항들을 강조하였습니다.
이 에듀 힐링 센터 대전 뭔가 아는 것 같아요. 찰 때 수백 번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일 때 불행감 극도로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미 행복의 씨앗은 우리 안에 다 들어가 있다. 그런데 이 행복의 씨앗은 네 종류의 씨앗이 있어요. 몸, 마음, 정신, 그리고 관계. 그래서 이 네 영역에 행복해질 수 있는 근거는 다 우리 안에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을 잘 키우고 또 그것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 기술들을 배운다면 우리 모두 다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에 맞닥뜨려도 이겨나갈 힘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바로 내면의 힘이다. 네.
수업에 지치고 업무에 지친 우리 선생님들과 또 자녀교육에 힘드신 우리 학부모님들을 이렇게 초대해서 이렇게 힐링이 되는 연수를 열어주신 우리 에듀힐링센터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굉장히 존중받고 소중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관계가 행복해야 삶이 행복해진다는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또 감사하면서 또 독이 되는 대화를 하지 않으면서 칭찬하고 격려하면 관계도 행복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사 다른 뜻이에요.
학교에 다니는 자녀가 비전이 있는 꿈을 꿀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이 어떻게 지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들어보았습니다.
행복해지려면은
자녀가 행복하려면은 먼저 부모가 행복해야 되고, 그리고 부부 관계가 좋아야 돼요. 거기서 자녀가 안전한 보금자리를 확보하고 충분한 보살핌을 받고, 그리고 당연히 양육받고 지지받고 지도받게 될 겁니다. 자녀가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악몽을 꾸고 있어요. 그게 바로 부모가 주입시켜준 꿈, 그건 악몽이고, 또 너무 많은 아이들이 환몽을 꾸고 있어요. 판타시. 정말로 건강한 꿈은 아니죠. 비전이 있는 꿈. 비전이 있는 꿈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해야 할 일을 내가 기쁜 마음으로 하고자 할 때 그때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 가족하시고
교육가족의 마음건강 지원을 위한 힐링 닥터 콘서트는 연말까지 매월 1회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 시간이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CMB 시민기자 조선구입니다.